시원스쿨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기초문법 2탄 강의를 진행하는 Professeur Emma입니다. 자, 다섯 번째 시간이네요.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공부할지 바로 오늘의 핵심 포인트 문장으로 살펴볼게요. 날씨가 좋습니다. 자, 대놓고 주제가 나와 있죠. 오늘은 바로 날씨 표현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이름하여 le temps 하면 temp은 프랑스어로 날씨라는 뜻입니다. 자, 날씨 표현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사실은 이거 두 덩이로 나눌 수 있어요. 먼저는 날씨만을 위해 존재하는 그런 동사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배웠던 faire 동사와 avoir 동사를 사용해서 날씨 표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날씨만을 위해 존재하는 그 동사들 한번 살펴볼까요? 자, 날씨를 나타내는 동사, 대표적인 아이 두 아이를 가지고 왔어요. pleuvoir 그리고 neiger. 자, 요 pleuvoir 보니까 불규칙 동사 같은 느낌이 들죠. 불규칙 동사고 neiger 규칙 동사입니다. 우리 동사 매일 새로운 거 하나씩 나올 때마다 인칭별로 표로 쭉 살펴봤었는데 오늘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의미를 설명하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pleuvoir라는 동사는 비가 오다, 비가 옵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동사 변형, 나는 비가 온다, 너는 비가 온다, 그는 비가 온다. 좀 시적인 것 같긴 하지만 그런 표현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인칭 주어 il만을 사용할 거예요. 우리 시간 얘기할 때 1시다, il est une heure. 그때 비인칭 주어 il 나왔었죠. 요 아이 그대로 가지고 와서 il pleut 한 가지 형태만 기억해주면 된다. 그래서 il pleut 해주면 바로 비가 옵니다. 주어는 해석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고 neiger 동사도 마찬가지예요. 이 아이는 심지어 우리가 동사 변형까지 유추를 해줄 수가 있죠. 규칙 동사로 생겼으니까 il neige 해주면 그대로 눈이 옵니다 라고 만들어줄 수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날씨만을 표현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동사가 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동사들을 사용해서 또 어떤 식으로 날씨를 표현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faire 동사와 함께 날씨 표현을 하는 경우. faire 동사 우리 어떻게 사용했었죠? 의미는 하다, 합니다였어요. 뒤쪽에 명사를 가지고 와서 예를 들면 숙제를 합니다. 또는 요리를 합니다. 이렇게 사용했었는데 오늘은 명사가 아니라 형용사를 가지고 올 겁니다. 형용사를 가지고 오고 우리 방금 전에 살펴본 비오다, 눈오다처럼 비인칭 주어 il 요것만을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다른 인칭 변화는 필요가 없다. il fait 형용사. 그럼 요거 우리가 이 표현을 알아야지만 헷갈리지 않을 수가 있겠죠. 이 표현을 모른다면 il fait 그는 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il fait 형용사는 날씨가 형용사 합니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요거 중요하죠.
자, 그렇다면 여기에 여러 가지 형용사를 위치시킬 수가 있는데 우리 가장 많이 사용하는 네 가지 형용사를 준비했어요. 자, 한번 쭉 볼게요. 먼저 익숙한 아이가 첫 번째로 나와 있죠. Beau 하면 아름다운, 잘생긴이라는 뜻이었어요. 날씨가 아름다우면 날씨가 좋은 거죠. 좋은이라는 뜻 또는 날씨를 표현할 때에는 맑게 갠 날씨를 좋은 날씨라고 하죠. 맑게 갠이라고 해석할 수 있다. 그 다음 mauvais라는 아이는 나쁜이라는 의미를 가진 형용사입니다. 날씨를 표현하면 궂은 날씨가 나쁜 날씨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또 익숙한 아이 두 개가 나왔어요. 우리 avoir 동사 배울 때 avoir chaud 하면은 더위를 가지다 해서 덥다라고 했는데 그때는 명사로 쓰였던 아이들, 형용사도 스펠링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형용사로 쓰여서 의미는 chaud, 더운, 따뜻한, 그리고 froid 하면 차가운, 쌀쌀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바로 문장으로 쭉 한번 조합시켜 볼까요? 자, il fait beau 하면 날씨가 아름다워, 날씨가 잘생겼어. 그러면 날씨가 좋은 거죠. 날씨가 좋다. 정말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잘 기억해 주셔야 하고, 자, il fait mauvais 그대로 결합해서 날씨가 나쁩니다. 만들어줄 수 있겠죠? Il fait chaud 하면 날씨가 덥습니다. 요거는 뉘앙스 차이를 상황에 따라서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너무 더울 때 날씨 더워. Il fait chaud 하면은 날씨가 덥다라는 뜻이 되고 되게 추울 줄 알고 딱 나왔는데 응? Il fait chaud 하면 날씨가 따뜻하다. 이런 식으로 뉘앙스 차이는 상황에 맞게 이해해 주시면 된다. 마찬가지로 춥다도 같은 맥락이겠죠. Il fait froid 하면 날씨가 춥다, 쌀쌀하다. 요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네요. 간단하게 이렇게 쭉 조합을 해봤는데 날씨 표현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런데 한국말로도 우리 날씨가 나쁘다라고도 많이 하지만 날씨가 좋지 않다 이런 표현도 사용하죠. 그러면 날씨가 좋지 않다 부정문을 만들어주면 되겠죠. 날씨가 좋다를 부정문 형태로 바꿔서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Il ne fait pas beau 하면 날씨가 좋지 않네. Il ne fait pas beau. 자, 다른 아이들도 부정문 동일하게 만들어줄 수 있겠죠. 예를 들면 Il ne fait pas chaud. 더울 줄 알고 아, 더우면 어떡하지 하고 나왔는데 덥지 않네. Il ne fait pas chaud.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 다른 아이들도 모두 똑같이 적용이 가능하다. 자, 이렇게 형용사를 한번 조합을 시켜봤어요. 근데 우리가 날씨 표현만 할 줄 알면 안 되겠죠. 우리 할 말 없을 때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오늘 날씨 어때? 이런 얘기 많이 물어보죠. 질문하는 것도 한번 만들어 봐야겠네요. 의문문을 만들 때에도 우리가 faire 동사를 사용해서 날씨를 물어보는 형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준비물이 하나 있어요. 우리 아까 타이틀에서 le temps 하면은 날씨라고 했었죠. 요 단어를 가지고 옵니다. 이 단어는 사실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시간 그리고 날씨. 오늘은 당연히 날씨의 의미로 사용을 하겠죠. 이 le temps, 요 단어에 의문 형용사 quel을 결합할 겁니다. Quel, quel은 어떤 아이였죠? 명사 앞에 결합하면 어떤 명사하고 의문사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였어요. 그래서 quel temps 해주면 요거 남성이니까 quel 이런 형태 가져온 거죠. Quel temps, 어떤 날씨라는 형태를 만들 수가 있다. 자, 그럼 요 아이에 우리 아까 앞에 사용하던 il fait 형태를 결합시키면 바로 어떤 날씨입니까? 라는 의문문이 돼요. 그대로 quel temps fait-il? 날씨가 어떻습니까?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 자, 제가 여기에서 한 가지 좀 더 언급을 드리자면 우리 의문문 형태 다양하게 만들 수 있었죠. 그런데 사실 날씨 표현을 물어볼 때에는 이 도치한 형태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형태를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Quel temps fait-il? 자, 여기에 우리가 디테일을 조금 더 해볼까요? 그냥 날씨가 어떻냐고만 물어보면 좀 심심하죠. 예를 들어서 오늘 아침에 나 일기예보를 못 봤어. 그럼 친구한테 오늘 날씨 어때? 라고 물어보는 경우 오늘이라는 시간 부사를 더해줄 수가 있어요. 자, 요 아이들 한번 가지고 올게요. 자, 시간과 관련된 두 가지 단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오늘 하면 aujourd'hui 하는데 조금 길죠. 그리고 여기 심지어 따옴표도 들어있으니까 요거 잘 챙겨서 써주시고 aujourd'hui, 오늘이란 뜻이에요. 자, 요거 그대로 우리 아까 quel temps fait-il? 날씨가 어떻습니까? 뒤쪽에 붙여서 quel temps fait-il aujourd'hui 해주면 오늘 날씨가 어떻습니까? 하고 완성시킬 수 있다. 간단하죠? 자, 두 번째 maintenant, 지금이라는 단어예요. 지금, now 같은 거죠. 요거 그대로 여기 오늘 맨 끝에 그대로 결합시켜주면 된다. 그러면 quel temps fait-il maintenant? 지금 날씨가 어떻습니까? 이거는 뭐 이런 경우에 쓸 수 있겠죠. 나는 실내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날씨가 어떤지 몰라. 근데 밖에 있는 친구한테 지금 날씨가 어때? 라고 물어보는 경우에 quel temps fait-il maintenant? 하고 물어봐 줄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시간적인 의미만 더해주면 조금 심심하니까 또 한 단계 나아가서 장소와 관련된 얘기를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나는 서울에 살고 내 친구는 파리에 살아요. 그러면 파리 날씨는 어때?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런 경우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자, 우리 전치사 à, 이제는 익숙하죠? 어디 어디에. 그래서 à Paris 하면 파리에.
À Séoul 하면 서울에 이런 형태 만들어줄 수 있겠네요. 그대로 quel temps fait-il? 날씨가 어떻습니까? À Paris 하면 파리에는 날씨가 어떻습니까? 한국말로 하면 파리 날씨가 어때요? 이런 형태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서울은 도시만 바꿔주면 되겠죠? 그러면 quel temps fait-il à Séoul? 이렇게 물어봐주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추가적인 정보를 결합시켜서 더욱 풍부한 의문문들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 자, 그러면 faire 동사는 여기까지 하고 세 번째 avoir 동사를 가져올게요. avoir 동사는 가지다, 소유하다라는 의미였는데 이걸로 대체 어떻게 날씨 표현을 만든다는 거지? 자, 우리 avoir 동사를 사용한 표현 중에 il y a라는 아이가 있었어요. 제가 세트로 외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il y a는 there is, there are처럼 뭐뭐가 있습니다. 뒤쪽에 명사를 데리고 올 수 있었죠. 그래서 명사가 있다라고 할 건데 이 명사 자리에 날씨와 관련된 명사들을 가지고 올 거예요. 예를 들면 le soleil 하면 우리가 해로 알고 있는 그 단어죠. 햇빛이라고 쓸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le vent 하면 바람, les nuages 하면 구름. 구름은 보통 여러 점 떠 있죠. 복수로 씁니다. 자, 요 아이들. 그런데 여기서 하나 체크되어 있는 부분이 부분 관사를 쓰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바로 뒤쪽 슬라이드에서 문장들을 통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먼저 부분 관사 만드는 방법부터 한번 볼게요. 자, 우리 le 남성이면 du 하고 바꿔줬죠. Du soleil 이렇게 먼저 준비를 해놓고 요 아이도 남성 단수 du vent 준비해놓고 les nuages 요거는 des nuages 하고 바꿔주면 되겠죠. 자, 그럼 요 아이들과 il y a 결합시켜서 문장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il y a du soleil 하면은 자, 여기서는 만약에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Il y a le soleil라고 해가 있다. 정관사를 쓰는 경우에는 우리 하나밖에 없는 해니까 정관사를 쓰죠. 해라는 존재가 있다. 자, 이런 말을 해서 무슨 의미가 있죠? <laughs> 아무 의미가 없어요. 자, 이때 부분관사는 무슨 역할을 하죠? 명사의 부분을 나타낼 때, 약간의 라는 표현을 쓸 때 그때 부분관사를 사용하죠. 그렇기 때문에 해가 약간 있다. 그러니까 햇빛이 약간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한국말로는 해가 쨍쨍하네 하던가 햇빛이 좀 있네. 요 정도의 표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il y a le soleil 절대 안 되고 il y a du soleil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준다. 자, 마찬가지겠죠. Le vent 하고 il y a le vent, 바람이란 것이 존재한다라는 말할 이유가 없어요. 자, 부분관사를 사용해서 바람이 좀 있네 라고 하니까 바람이 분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Il y a du vent 이렇게 만들어준다.
마지막 il y a les nuages 하고 역시 정관사 사용해서 구름이 존재한다. 필요 없이 il y a des nuages 해서 구름이 좀 껴있네. 구름이 약간 껴있네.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avoir 동사를 사용할 때에는 il y a라는 표현과 부분관사, 명사 형태로 날씨를 표현해 줄 수가 있구나라는 것을 설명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날씨 표현 세 가지로 나눠서 쭉 한번 살펴봤는데요. 한 큐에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봐야겠죠. 먼저 날씨만을 위해 존재하는 동사들이 있었어요. 날씨를 나타내는 동사 pleuvoir, 비오다, neiger, 눈 오다. 이 아이들은 동사 변형 한 가지 형태밖에 없더라. Il pleut, 비 온다, il neige, 눈 온다. 두 가지. 그리고 faire 동사를 사용할 때에는 il fait 형용사 하면 날씨가 형용사하다라는 뜻이더라. 그래서 il fait beau 하면 날씨가 좋아요. Il fait mauvais, 날씨가 나빠요. 그리고 quel temps fait-il 이라고 해서 어떤 날씨인가요? 날씨가 어떤가요? 라고 날씨에 대해서 질문해주는 그런 의문문까지 만들 수가 있더라. 자, 마지막이었죠. avoir 동사를 써서 날씨 표현하는 경우는 il y a, 뭐뭐가 있습니다를 사용해서 명사가 있습니다 해주는데 약간의 햇빛이 있다, 약간의 구름, 약간의 바람이 있다 라고 해서 꼭 부분관사를 사용해 준다. 요거까지 챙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예문은 il y a du soleil, 햇빛이 조금 있다. 요 정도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날씨 표현들 쭉 한번 살펴봤어요. 우리 할 말 없을 때 쓰기 참 좋은 그런 <laughs> 표현들이죠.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주제 가지고 만나기로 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